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각대장 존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. 존 패트릭 노먼 맥케너시는 학교에 가려고 집을 나섰습니다. 한참을 가는데 하수구에서 악어 한 마리가 불쑥 나와 책가방을 덥석 물었습니다. 존은 책가방을 있는 힘껏 잡아당겼지만 악어는 놓아주지 않았습니다. 존은 할 수 없이 장갑 하나를 휙 던졌습니다. 악어는 책가방을 놓고 장갑을 물었습니다. 존 패트릭 노먼 맥케너시는 허겁지겁 학교로 달려갔습니다. 하지만 악어 때문에 늦고 말았지요. 존 패트릭 노먼 맥케너시, 지각이로군. 그리고 장갑 하나는 어디다 두고 왔지? 학교에 오는데 하수구에서 악어 한 마리가 나와서 제 책가방을 물었어요. 제가 장갑을 던져주니까 그제서야 놓아주었어요. 장갑은 악어가 먹어버렸고요. 그래서 지각했어요, 선생님. 이 동네의 하수구엔 악어 따위는 살지 않아. 넌 나중에 학교에 남아서 악어가 나온다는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. 또 다시는 장갑을 잃어버리지 않겠습니다. 를 삼백 번 써야 한다. 알겠지? 그래서 존은 늦게까지 학교에 남아서 삼백 번 썼습니다. 악어가 나온다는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. 또 다시는 장갑을 잃어버리지 않겠습니다. 존 패트릭 노먼 맥케너시는 서둘러 학교에 갔습니다. 그런데 덤불에서 사자 한 마리가 나오더니 바지를 물어뜯었습니다. 존은 간신히 나무 위로 기어 올라갔습니다. 존은 사자가 심드렁해져서 돌아갈 때까지 나무 위에서 기다렸습니다. 존 패트릭 노먼 맥케너시는 허겁지겁 학교로 달려갔습니다. 하지만 사자 때문에 지각하고 말았지요.
넌 또 지각이야, 존 패트릭 노먼 맥케너시. 게다가 바지까지 찢었군. 학교에 오는데 덤불에서 사자가 튀어나와 제 바지를 물어뜯었어요. 나무 위로 올라가 사자가 갈 때까지 한참 기다렸어요. 그래서 지각했어요, 선생님. 뭐라고? 이 동네 덤불에는 사자 따위는 살지 않아. 저 구석에 돌아서서 큰 소리로 사백 번 외쳐라. 다시는 사자가 나온다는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는 바지를 찢지 않겠습니다. 알았냐? 존은 구석에 돌아서서 사백 번 외쳤습니다. 다시는 사자가 나온다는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는 바지를 찢지 않겠습니다. 존 패트릭 노먼 맥케너시는 서둘러 학교에 갔습니다. 다리를 건너는데 갑자기 커다란 파도가 밀려와 존을 덮쳤습니다. 존은 파도가 가라앉고 물이 빠질 때까지 난간을 꼭 붙잡고 매달려 있었습니다. 존 패트릭 노먼 맥케너시는 허겁지겁 학교로 달려갔습니다. 하지만 어마어마한 파도 때문에 또 늦고 말았지요. 그리고 넌 또 지각이야? 존 패트릭 노먼 맥케너시. 게다가 옷까지 흠뻑 젖었군. 학교 오는 길에 다리를 건너는데 산더미 같은 파도가 덮치는 거예요. 흠뻑 젖었어요. 그리고 물이 빠져나갈 때까지 난간에 간신히 매달려 있었어요. 그래서 지각했어요, 선생님. 내 살다 살다 별소리를 다 듣겠다. 이 동네 강에서 산더미 같은 파도가 사람을 덮치다니. 말도 안 되는 소리. 갇혀봐야 정신을 차리겠군. 이 안에서 꼼짝 말고 이렇게 오백 번 써라. 다시는 강에서 파도가 덮쳤다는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는 옷을 적시지도 않겠습니다. 한 번만 더 거짓말을 하고 지각을 했다간 이 회초리로 때려줄 테다. 알겠냐? 그래서 존은 교실 안에 갇혀서 이렇게 오백 번 썼습니다. 다시는 강에서 파도가 덮쳤다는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는 옷을 적시지도 않겠습니다.
존 패트릭 노먼 맥케너시는 서둘러 학교에 갔습니다. 가는 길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존은 제 시간에 학교에 갈 수 있었지요. 존 패트릭 노먼 맥케너시, 난 지금 커다란 털복숭이 고릴라한테 붙들려 천장에 매달려 있다. 빨리 나 좀 내려다오. 이 동네 천장에 커다란 털복숭이 고릴라 따위는 살지 않아요, 선생님. 다음 날에도 존 패트릭 노먼 맥케너시는 학교에 가려고 길을 나섰습니다. 이야기 끝.